이 그래놀라는 음식물 쓰레기로 만들어졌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그래놀라뿐 아니라 이 음식들 모두 음식물 쓰레기로 만들어졌습니다. 사실 이 쓰레기는 음식을 만들 때 나온 부산물이라는데요. 바로 이것, 맥주박입니다. 맥주 좋아하세요? 사실 맥주를 만들 때 나오는 맥주박 양이 어마어마하다고 해요. 한 해 나오는 맥주박 양은 약 40만 톤. 1톤 맥주박이 18평 크기 방 하나를 꽉 채울 정도 양이라니까 이것의 40만 배가 나온다는 거죠. 우와, 이걸 처리하는 것도 문제입니다. 반 정도는 퇴비나 사료로 이용하지만 나머지는 매립, 소각으로 처리됩니다.
연간 발생되는 맥주 부산물로 인해서 약 110만 톤의 탄소가 발생이 되고 있고요. 승용차 한 24만 대가 연간 배출시키는 양과 동일하다.
환경을 오염시키던 이 맥주박은 사실 단백질과 식이섬유는 높고 칼로리는 낮은 영양식품입니다.
보리에서 당하고 탄수화물을 꽉 짜서 맥주를 만들기 때문에 칼로리가 굉장히 적습니다. 영양성분적으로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다.
맥주박 업사이클하는 법. 맥주 공장에서 맥주박이 나오면 즉시 수거해 업사이클 공장으로 운반합니다. 맥주박을 세척, 탈수, 건조시킨 뒤 분쇄하면 맥주박 가루가 만들어지죠. 이 맥주박 가루를 피자 공장, 그래놀라 공장, 에너지바 공장 등에 제공하면 맥주박 업사이클 푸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. 맥주박 업사이클 푸드 직접 먹어봤는데요. 진짜 맛있어요. 진짜 이게 업사이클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거는 맥주박으로 만든 우유래요. 우유에다가 커피를 조금 타서 비어커피래요. <laughs> 맥주 느낌, 맥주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맥주 향이 나는 커피 우유예요. 명준 씨 목표는 버려지는 식품 부산물로 밀가루 대체제를 만드는 겁니다.
밀가루 그냥 100% 대체해서도 사용하셔도 가능하거든요. 저희 가루로 이제 라면을 만들면 일반 라면보다 칼로리가 한 45% 적게 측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내년 1분기에 나올 것 같아요.
부산물을 이용해 음식을 만든다는 소문이 퍼지자 식품 제조사들의 의뢰가 쇄도하고 있습니다. 파인애플 심, 바나나 줄기, 과채주스 찌꺼기, 심지어는 참치 뼈를 사용할 수 있냐는 문의까지 들어왔습니다.
식품 하시는 분들은 부산물 굉장히 아깝다라고 생각을 하세요. 몸에 좋은 것들이 아직 많이 남은 원재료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무궁무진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
식품 제조사들은 부산물을 공짜로 제공하는데요. 오히려 돈을 줄 테니 가져가 달라는 회사도 있습니다.
소비자 반응은 둘로 나뉘어집니다.
저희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시고 맥주 부산물? 그거 기존에 좀 알코올도 있을 것 같고 왠지 좀 몸에 안 좋을 것 같아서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
하지만 국내 최초로 만들어지는 업사이클 푸드에 대한 관심은 폭발적입니다. 올해 매출은 지난해 대비 20배가 넘었습니다. 명준 씨 계획은 국내에 있는 식품 부산물 약 3천만 톤을 모조리 사용하는 겁니다.
버려지는 음식물이 없어지는 그런 세상을 만든 게 저희 회사의 큰 비전이거든요.
그냥 버려져 환경오염 일으키던 식품 부산물을 맛있으면서도 영양분 가득한 음식으로 재창조하는 푸드 업사이클링. 앞으로 얼마나 다양한 업사이클 푸드를 맛볼 수 있을까 기대해보는 27번째 뉴띵이었습니다.